분별하라, 이런 제목으로 우리 신년 특별 설교 하나님 앞에 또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026년 새로운 한 해 지난주부터 이제 시작해서 계속해서 신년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고 있습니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지난주에는 마태복음 17장, 여러분 제자들이 특별한 상황에서 오직 예수만 바라보고 경험했던 내용을 함께 나눴죠. 해같이 빛나는 모습을 보았고 우리의 죄 문제와 관련돼 있다고 그랬죠. 예수님의 빛이 임하면 어둠이 떠나가고 내 죄 문제가 해결되고, 두 번째는 예수와 더불어 말했다 그랬습니다. 주님과 속삭이고 주님과 사귐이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라고 하는 암흑기, 정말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위로와 회복과 약속의 말씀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고난 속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주시는 메시지인 거예요. 오늘 말씀이 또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고 도전이 되고 여러분이 1년 동안 품고 살아가는 귀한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고난이라고 하는 말 앞에 다 쓰러집니다. 그 이유는 고난만 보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말이 쉽지, 여러분 고난을 믿음으로 돌파해라. 저도 강단에서 그렇게 선포하고 설교하지만 막상 어려움이 찾아오고 고난이 찾아오면 그 상황을 믿음으로 돌파한다, 이겨낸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정말 고도의 믿음이 필요해요. 근데 문제는 고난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언어, 하늘의 언어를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다는 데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읽을 때 이것을 내가 어떻게 풀어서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분명 하나님의 언어이고 하늘의 언어인데 어떻게 하나님 이 말 속에서 나에게 역사하시는지를 이해하려고 해야 되는데, 우리가 고난 그러면 이미 고난 속에 갇혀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을 봅니다. 물론 이 땅의 관점에서 고난도 있죠. 내가 잘못해서, 내가 실수해서, 내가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해서 찾아오는 고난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앙의 관점에서, 하늘의 관점에서 우리는 고난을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어떤 웹툰 작가가 예정된 사인회가 있었는데 취소돼서 온라인상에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사과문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었대요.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랬더니 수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달기 시작하는데 비난하는 댓글을 다는 거예요. 어떻게 사과하면서 심심하다고 말을 하냐. 너나 똑바로 해라. 하나도 안 심심하다. 응? 심심한 사과 때문에 더 열받는다. 이렇게 댓글을 달았다는 거예요. 심심하다고 하는 그 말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데서 오는 오류죠. 심심한 사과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정중한 표현이고 내 마음을 다해 정말 여러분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합니다, 이 뜻인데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전한다고 했더니 하나도 안 심심하다. 뭐가 심심하냐. 그 말에 담겨진 의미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영적으로도 우리가 하나님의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엉뚱한 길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 2026년 한 해를 시작하면서 제가 말씀을 묵상하자고 그러고 큐티하자고 그러고 성경 수다방을 통해서 그 받은 은혜를 나누자고 하는 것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뭐 한다고 그것을 책을 사라고 하고 그걸 읽어보라고 하고 그렇게 모임을 갖자고 할까요? 하나님의 언어거든요. 하늘의 언어거든요. 말씀을 보고 함께 기도하자는 하늘의 언어거든요. 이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의도를 벗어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출제자의 의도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문제를 풀 때 유독 답만 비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출제자의 의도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뭐라고 말하는가? 고난은 고난인데 그 고난 속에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져주려고 하는 것인가? 오늘도 이 하늘의 엄청난 은혜를, 하늘의 언어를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언어로 무엇을 우리는 분별해야 되는가? 오늘 말씀에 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그랬습니다. 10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죠. 고난이 오면 자신을 미워하고 하나님이 나를 이제 버렸다 생각합니다. 또 반대로 고난이 없고 형통한 사람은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정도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버릴 자, 형통할 자, 내가 사랑할 자를 나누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본문은 오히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라고 고난이라고 하는 이 확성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내가 지금 너와 함께하고 있어, 내가 너를 사랑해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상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갔던 암흑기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에요. 우리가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부해서 그렇지 정말 수백 년 동안, 수천 년 동안 나라 없이 떠돌아다녔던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근데 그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린 것이 아니라 내가 여전히 너를 붙들고 있어, 내가 여전히 너를 사랑하고 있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분별해야 될 그 하나님의 언어, 하늘의 언어는 뭐냐? 하나님의 사랑을 분별하는 기준은 여러분, 고난의 유무가 아니라 소망이 있냐 없냐예요. 고난 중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야, 너 힘들지? 근데 내가 다 알아. 내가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너와 함께하고 있어 라고 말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고난이 올 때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은 마귀가 주는 마음이에요. 마귀가 주는 생각이에요. 고난이 왔는데 섭섭함이 찾아오고 막 실망이 오고 좌절이 오는 것은 그건 마귀가 가져다 주는 속임수일 뿐입니다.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붙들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고난 중에 사실 가장 두렵고 힘든 것 중에 하나는 고독함이잖아요. 혼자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버겁고 힘든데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그 함정에 빠뜨리는 것이 버림받았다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마귀는 결국 혼자라는 생각으로 우리를 좌절하게 만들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듭니다. 우리가 고난이라고 하는 그 하늘의 언어를 분별하지 못하면 의심이 생기고 하나님과 멀어지고 갈라놓는 거예요. 고난이 아니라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이 언어에 집중하고 이 언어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121편 1절에서 4절까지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너무나 좋아하는 말씀이죠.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그러니까 여러분을 돌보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실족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고난 속에 여전히 우리의 손목을 붙들고 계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젊은 세대들이 고급 언어에 취약해요. 한자에 약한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집에서도 우리 아이들에게 물어봤거든요. 너 금일이 무슨 뜻인 줄 알아? 혹시나 해서 염려해서 물어본 거예요. 그래도 제대로 알고 있더라고요. 금요일의 약자가 아닙니다. 금일은 금요일의 약자가 아니라 오늘이란 뜻이잖아요. 사흘, 사흘이 뭔 줄 아냐? 물어봤어요. 아, 아버지 그 정도는 알죠. 보통 아이들이 사흘을 4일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이 개념을 모르는 거죠. 또 한 가지 아이들에게 물어봤습니다. 고지식하단 말이 무슨 뜻인 줄 아냐? 근데 막 자기를 비웃으면서 이 정도도 모를 줄 아냐? 그러면서 처음에 찬이가 이렇게 얘기해요. 지식이 높다는 거 아니야? 아, 울커니 걸렸다. 그래서 지식이 높다는 거 아니냐? 제가 그 말을 듣고 너무 당당하게 얘기하길래 내가 뭘 잘못 알고 있나? 고지식하다는 얘기는 뭔가 좀 앞뒤가 꽉 막히고 융통성이 없는 것을 뜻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면 이런 사태가 일어나는 거예요. 어떤 어린이집 교사가 안내문을 가정에 보냈더니 그 학부모가 그렇게 대답했답니다. 어디 체험학습 가는데 우천시 취소됩니다. 그랬더니 우천시가 어디냐? 우천시가 도대체 어디냐? 점심을 제공한다는 얘기를 중식 제공했더니 우리 아이는 짜장면 같은 거 중화요리 못 먹는다고 그렇게 어린이집에 전화해서 항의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생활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언어, 하늘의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면 엉뚱한 짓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 고난이 그 시간이 아닌데 우리는 고난만 보여. 아픔만 보여. 내가 버려진 시간이 아니라 지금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는 시간, 지금 우리 추상윤 집사님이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 시간, 우리 집사님의 가정을 붙들고 있는 시간. 아픔은 그 아픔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고난과 아픔 뒤에는 하나님이 나에게 새롭게 하시는 내가 생각하지 못한 은혜의 선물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분별해야 될 하늘의 언어는 나를 굳세게 하신다는 거예요. 10절 중반 끝에 보니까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오늘 말씀의 배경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앞이 보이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살고 있는 그 수백 년의 노예 기간 가운데 기록된 소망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닥친 고난만 간신히 벗어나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 이전보다 나를 더 강하게, 나를 존귀하게 만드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굳세게 하다라고 하는 단어의 원문 뜻은 증가시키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증가시키다. 그럼 우리가 구약의 요셉을 잘 알고 있습니다. 죽을 것 같은 고난이 찾아왔죠. 여러분, 다윗도 골리앗을 만난 것은 사실 죽고 사는 문제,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가 홍해를 만났다는 것은 이건 진퇴양난에 빠진 거예요. 그런데 결론은 뭡니까? 요셉은 그 고난 때문에 애굽의 총리가 됐어요. 그리고 다윗은 골리앗과 싸운 것 때문에 장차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왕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가 홍해를 건넌 그 사건 때문에 지긋지긋한 그 애굽의 노예 근성을 다 수장시켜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고난의 목적은 손해를 보거나 고난만 간당간당 겨우 이겨내가지고 아이고 이제 좀 살았네 정도가 아니라, 겨우 살아남았구나 정도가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의 큰 그림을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를 굳세게 하시는데, 나를 이전보다 더 강하게 하시는데 목적이 있다. 어린 아기가 열이 막 40도까지 올라 펄펄 끓어올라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아이들 다 키워보셨지만 약을 먹으려고 해요? 안 먹으려고 그래요? 안 먹으려고 그러죠. 저희도 우리 세 자녀를 키웠는데 유독 약을 좋아하는 아이가 한 명 있긴 했어요. 먹는 것 자체를 그냥 좋아해가지고 약도 그냥 밥 먹듯이 먹는 아이들이 있긴 했지만 어쨌든 어린아이가 약을 먹이려면 열이 펄펄 오르는데 안 먹으려고 막 버팅기고, 그럼 부모는 어때요? 안 되겠다. 입을 탁 이렇게 해가지고 다 해보셨잖아요. 저도 우리 아이들에게 해가지고 억지로 꼴딱꼴딱 약을 먹인 적이 있어요. 여러분, 그때 아기가 속으로 야, 드디어 올 곳이 왔구나. 이제 이 부모가 본색을 드러내는구나. 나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나를 못 살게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할지라도 부모는 입을 우악 해서라도 약을 먹이는 이유가 뭐예요? 그걸 먹어야 사니까. 그거 먹어야 열이 떨어지니까. 나중에 그 아이가 자라나고 보면, 아, 그때 엄마가 나를 그렇게 입을 쥐어 뜯어서라도 약을 먹여서 나를 살려놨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숙하지 못할 때는 매번 아픔, 고난만 생각하다 끝나는 거예요. 고난만 집착하다가 끝나는 거예요. 근데 성숙한 자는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를 생각하고 소망에 집중하는 거예요. 이전보다 나를 강하게 하실 그 소망을 붙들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 성숙한 사람은 심심한 사과의 뜻을 압니다. 성숙한 사람은 고지식하다를 이해합니다. 죽을 것 같았는데 하나님의 언어를 깨닫고 보니까, 하늘의 언어를 깨닫고 보니까, 아, 고난 뒤에 이런 하나님의 큰 그림이 있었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어릴 적 부모님에게 혼날 때 혼났던 경험들이 다 있으실 거예요. 근데 부모에게 매를 맞을 때 훈계의 목적을 깨달으려고 하는 아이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맞는 것이 싫고 도망가고 싶고 훈계가 싫고 그렇죠. 근데 여러분, 부모가 되어보니까 어때요? 훈계를 하고 매를 들 때 자식이 미워서 진짜 때려 죽여버리고 싶어서 매를 드는 부모가 있습니까? 때려서라도 그 잘못된 행동, 모습, 언어 고치려고 매를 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모가 되어보니까 알잖아요. 부모가 되어보니까 매를 든 이후에 이 아이가 변화될 큰 그림이 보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지금 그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시는 거예요. 이제야 어린아이가 부모가 되었을 때 부모의 언어를 깨닫는 거예요. 부모의 언어를 깨달아야 큰 그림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는 성숙함의 정도에 따라서 하늘의 언어를 깨닫냐 깨닫지 못하느냐. 우리는 매 주일마다 예배 시간마다 나와서 뭘 하는 것이냐면 하나님의 언어를 깨닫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의 언어를 분별하는 시간이에요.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매를 때린다? 아하, 오늘 목사님이 또 말씀으로 나를 치시네? 만약에 그렇게 생각이 들었다면 이것은 목사가 여러분을 말씀으로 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뭔가를 고칠 것이 있다고 말씀하시는구나. 이렇게 하늘의 언어로 분별할 수 있는 우리 성숙한 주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깨달아야 될 하늘의 언어입니다. 버러지 같은 야곱아. 어제 우리 막내가 PPT 설교를 준비하는데 저에게 다시 찾아오더니, 아버지, 이 세 번째가 버러지 같은 야곱인데 이거 맞아요? 틀린 거 아니에요? 저한테 묻더라고요. 맞아, 이 버러지 같은 야곱아. 맞다 이거. 14절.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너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니라. 여러분 깨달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사야 41장 본문 8절부터 10절, 14절에 걸쳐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분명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난이거든요. 앞이 보이지 않는 깜깜한 상황인데 내가 너를 도울 거야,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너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느닷없이 여기서 버러지 같은 야곱아 그랬단 말이에요. 헷갈리죠. 야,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붙들고 있다고 하면서 갑자기 욕을 퍼붓고 계시네. 이 버러지 같은 야곱아. 이거를 읽을 때는 조금 실감나게, 이 버러지 같은 야곱아. 여러분, 이스라엘이 역사 가운데 저마다 의지했던 것들이 있어요. 원래 이스라엘은 하나님만 바라보게 부르셨거든요. 그런 선민 백성으로 부름받았는데 살다 보니까 자꾸 다른 것 의지한 거야. 우상도 만들고 세상의 물질도 의지해보고 자기가 만들어 놓은 그런 우상도 의지해보고 다 해봤어. 그것이 있으면 뭔가 자기가 의지하는 것만으로 어려움을 돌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뭘 의지했냐면 애굽을 의지한 거예요. 애굽이 처음에는 좋았죠. 근데 나중에 바로가 왕이 되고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냔 말이야. 평생 노예로 수백 년을 살았단 말이에요. 그런 애굽을 출애굽시켜놨더니 모세를 원망하고 차라리 노예로 사는 것이 더 낫다. 지금 뭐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어를 깨닫지 못하니까. 여기서 버러지라고 말한 이 단어의 원문은 지렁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지렁이. 그리고 그 지렁이에 담겨진 의미는 바로 이겁니다. 어떤 식물을 파괴하는 해충과 같은 뜻을 가리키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무기력하고 아무런 힘이 없는 그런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가리키는 거예요. 해충처럼 있는 것도 파괴시켜버리는 그런 존재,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지금 버러지 같은 야곱아라고 하는 표현 속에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이스라엘이 언제 하나님이 역사하고 도우셨는가? 역사 가운데 분명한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아, 이제 하나님 없이 할 수 없습니다. 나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나의 무기력한 존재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할 때 하나님은 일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해해야 될 하늘의 언어는 바로 이겁니다. 버러지 같은 야곱아라고 하는 말 속에는 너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거꾸로 얘기하면 저는 하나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지금 이 고백을 주님은 듣기를 원하세요. 언제 저와 여러분들의 고난 가운데 주님은 역사하시는가? 아, 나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구나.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도저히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이구나.
내 안에 교만이 버려질 때 비로소 주님은 일하십니다. 여러분, 교만한 자는 은혜가 없어도 돼요. 교만한 자는 은혜가 아니어도 자기가 맺고 있는 인간적인 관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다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냥 교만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아무리 좋아도, 아무리 관계가 좋아도, 아무리 물질이 차고 넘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그것은 재앙입니다. 이 교회도 하나님이 운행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심을 인정하고 겸손하지 않으면, 만약에 저희 교회 지금 그렇지 않지만 뭐 재정이 수백억 쌓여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그 재정만 믿고 뭘 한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재앙이에요. 돈으로 사람을 살 수는 없습니다. 돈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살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아이가 울고 있어요. 길 가다가 어떤 아이가 길을 잊어버렸어요. 울고 있어요. 그런데 가가지고, 야, 우리 집에 아파트 50평인데 너 줄게. 야, 저기 가면 우리 집에 땅이 몇십만 평 있는데 너 줄게. 그럼 아이가 울음 뚝 그치겠습니까? 아파트 50평, 6살짜리가 아파트 50평 울음 뚝 그치고 얼른 주시라고 얘기할 것 같으세요? 땅이 몇만 평, 여기 플랫폼 시티가 아주, 제가 어제 처음 들었는데 여기 보여지는 데만이 아니라 저 건너편 아파트 앞에까지가 싹 아주 그냥 신도시가 된다더만요. 그럼 내가 저거 다 너에게 줄게. 그러면 길 가다가 길 잊어버린 아이가 울음을 뚝 그칠까요? 그 아이에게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엄마 아빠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엄마 아빠만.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만 있으면 돼요. 내 안에 교만 버리고 나 할 수 없어요. 주님이 아니면 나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지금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우리를 겸손으로 인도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언어를 깨닫지 못하면 내가 지금 겸손해야 될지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할 수 있다는 생각을 다 버려야 됩니다. 목회도 마찬가지예요. 저 혼자서 할 수 없어요. 하나님 앞에 저도 겸손하지 않으면 이 교회가 부흥할 수 없습니다. 어떤 분은 건물이 사람들을 전도한다는 말을 해요. 건물이 사람들을 전도한대. 물론 그 말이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저도 어디 목 좋은 데다가 건물을 탁 지어놓으면 사람들이 아, 저기 교회 건물이구나 생각하고 찾아올 수는 있겠습니다. 근데 그 안에 영적인 것이 담겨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비록 우리가 상가에 있지만, 이곳 상가 2층에 있지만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이곳에 저와 여러분들의 뜨거운 기도가 있고 이곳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있으면 하나님은 필요한 사람들을 보내시고 붙이십니다. 돈으로 사람을 부흥시키는 것이 아니라, 건물로 사람을 부흥시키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여러분, 고난이 찾아왔다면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겸손의 자리로 이끄시려는구나, 겸손으로 나를 초대하시는구나, 이런 하나님의 언어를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2026년도 우리 교회가 기도를 선포했잖아요. 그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 앞에 겸손하자는 하늘의 언어입니다. 기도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우리가 인정하자, 이걸 깨닫자고 목사가 말하는 하늘의 언어입니다. 우리 2026년 한 해 이제 벌써 두 주가 지나갔습니다. 제가 1월 마지막 주까지 한 달 동안 특별 말씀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뜻하지 않은 고난이 찾아올 수 있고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의 자리로 나가시기를 원해요. 아, 하나님이 나를 더 겸손하기를 원하시는구나. 더 겸손의 자리로 나가기를 원하시는구나. 오늘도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어를 분별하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오늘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